자, 오늘 차량은 그랜져xg, 그랜져xg고, 이게 몇 년식이라죠, 사장님?
요, 요거 밑에 있는 거 이천일 년식인데 이십일만 뛰었어요.
네. 네, 이천일 년식 이십일만 뛴 차량이고, 한 삼 개월여 사 개월여 전에 저희 그 매장에 방문을 하셔서 아, 무동력 터보 흡기 하나, 배기 하나 하고 플러스 접지 하나 하셨었는데요. 오늘 저희 매장에 어, 재방문하셔서 어, 라파플러스-1 흡기 라인에 여섯 개 하고, 그리고 블루바이, 블루바이 가스관에 하나, 총 라파플러스-원 일곱 개 추가 장착하고, 어, 잠시 후에 음, 도로주행 테스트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그랜져xg, 그랜저 엑스지고요. 사장님 아까 이게 몇 년식이라고 그랬죠?
이천일 년식이에요.
이천일 년식에 키로수는 이십만, 이십일만을 다 달리고 있고요. 예전에 한 삼 개월 전에 그 저희 그 매장에 방문하셔서 어, 무동력 터보 흡기 하나, 배기 하나, 그리고 플러스 에너지 접지 설치하시고, 아, 효과가 좀 미흡한 것 같다 하시다가 어, 또 라파플러스-원 일곱 개 지금 추가 장착하고 그리고 도로주행 테스트 나왔습니다.
저 멀리 벌써 빨간불이잖아요. 여기가 평지지만 약간 오르막이에요. 그런데도 엑셀 떼어도 속도가 빨리 안 줄어요. 탄력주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저 위에 올라가서 고바이도 치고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. 기아 변속은 저 알피엠에서 기아 변속이 돼요. 그러니까 불완전 연소되던 걸 완전 연소로 바꿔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, 신차 수준으로 엔진 상태로 이렇게 돌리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
네.
그렇게 보시면 돼요. 원래 신차들은 탄력주행이 다 되거든요. 엔진 상태가 짱짱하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라파 플러스 원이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차가 아주 틀려진다. 지금 기아 변속되는 게 좀 느껴지시죠? 돌고 들어갈 때쯤이면 또 기아 변속이 더 부드럽게 되는 게 또 느껴지고요. 그대로 올라갑니다. 에어컨 지금 빵빵하게 틀었습니다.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고바이 올라가고 있고요.
여기서 상당히 내려가네.
그죠?
기아, 기아가.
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이런 거 올라가려면 뭐 사 단에서 올라간다든가 막 이랬는데 오 단도 그냥 올라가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. 출력이 그만큼 좋아져요. 엑셀링도 발끝으로 살짝살짝 해도 반응들이 바로 올 거예요. 꾹꾹 밟을 필요 없이. 차량 진동 소음도 많이 좋아질 거고요. 모든 내연기관들이 다 좋아져요. 그리고 이거는 타시면서 십 일 삼간 계속 더 좋아져요. 어, 어제보다 차가 좀 더 가벼운데? 막 이런 식으로 한번 다 느껴보세요.
어, 엔진 소음 데시벨을 측정을 해놨어요.
해놓으셨어요?
예.
네.
그 전에 육십이였는데, 예, 며칠 지난 다음에, 일주일 열흘 지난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나오겠죠.
네. 네. 그러세요. 네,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
저희가 뭐 오픈일에 수백 대 설치했지만 뭐 효과 못 본 차량은 없으니까.
신차들은 뭐 사십에서 왔다 갔다 할 텐데 육십이 나오더라고요.
네. 네. 한번 체크해 보세요. 그것도 체크해 보시고 전화 한번 주십시오.
예. 예.
오늘 지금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운행을 하는 이유가 그 정도 운행을 해야 이제 또 인식을 합니다. 뭐 사장님이 이제 자택으로 돌아가시면서 외부 순환곡도 올려가지고 세게도 한번 밟아보시고 힘이 얼마나 좋아졌는지, 그리고 연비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
예.
연비 체크는 사실은, 어, 그 연비는 좀 민감한 부분이에요, 사실은. 그래서 연비는 우리가 좀 많이 말씀을 안 드리는데, 그래도 차량이 탄력 주행이 되기 때문에 연비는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.
자기 운전 습관에 따라서 또 바뀌는데, 그냥 알피엠 체크만 하면 해보면 나오니까 팔십에서 몇 나오고 백에서 몇 나오고, 예, 그거 제가 다 머릿속에서 해, 해놓고 다니니까
그렇죠. 네. 그럼요. 그렇죠. 그러세요, 그러세요. 사장님 제일 잘 아시니까. 지금 엑셀 떼보세요. 완전 다. 오히려 속도가 올라갈 겁니다. 평지나 약간 내리막길에서는 이런 식으로 엑셀을 떼고 다니시는 걸 하게 되면 연비 주행이 돼요. 요 밑에서 유턴할게요. 브레이크 살짝씩 밟으시면서, 네, 여기서 유턴합니다. 지금 한 오 분 정도 운행해 보셨는데 좀 달라진 게 느껴지시는 게 좀 있나요?
조금 악셀이 가벼워진 것 같은데 한번 장거리 주행을 좀 해봐야지 좀 더 확실하게 알겠네요.
네네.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지금 오늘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좋아진다면 나머지 삼, 사십 퍼센트 좀 타면서 또 좋아지니까요. 이게 정말로 재밌는 건 이렇게 한 십 일이고 이 주 타시다가 그 우리 그 자-, 장착해드린 거 있잖아요. 다 탈거하고 한번 해보시면 차가 바보가 됩니다. 그 효과를 미흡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다 보니까 미흡하게 못 느낄 수 있을 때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, 어?
아,
야, 정말 저게 효과가 저렇게 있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.
그럴 수 있죠.
네네. 아, 이게 확실히 시야는 편하겠어요, 사장님.
그 야간에 아, 아주 훌륭해요.
어, 어, 야간에.
낮에도 시야 겸용인데 상대방 불빛을 확 잡아주니까
아, 그래요. 아, 하여튼 좋은 건 좋은 거예요. 좋아요. 확실히 하면. <laughs>
뭐 비싸지도 않은데 안전운전이 중요한 거니까.
네. 어, 그럼요. 아, 차 좋은 거 타면 뭐합니까? 사고 나서 가면 끝이에요, 사장님. <laughs>
아, 조금 저
부드러워집니다. 계속 부드러워져요, 이런 게.
에어컨을 이렇게 작동시킨 상태에서 약간 고바에 올라가면은 악셀 좀 더 세게 밟아야 되는데
네. 좀 덜 밟아도 다 되죠. 네.
조금 덜 밟아도 나가요.
그렇죠. 그런 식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일부러 제가 타자마자 에어컨 빵빵하게 트시라고 했던 이유가, 그렇게 해서 느껴보시면 확실히 알아요. 이제 에어컨 끄게 되면 힘이 더 좋아지고 엑셀 덜 밟아도 더 나간다는 얘기죠.
제가 절로 갔으니까 내가 일부러 섰다 가려고.
어, 그랬어요. 다 해보세요.
그냥 보는 거예요.
네.
차이 나네.
차이가 나요.
예.
<laughs>
예. 도바이에서 스탑할 때 에어컨 키고 하려고 그러면, 예.
조금 버거웠었는데,
예, 좀 작으니까 힘이 좀 작잖아요.
네. 네.
조금 차이 나요.
차이가 납니다, 확실히. 뭐 오늘 손님 오셔갖고 두 개 더 추가 장착했는데 차가 또 틀리다고 하고 가시는데요. 뭐. 저희가 그렇게 딱 개발을 한 거기 때문에 정말로 나름대로는 효과를 더 업시키고 그리고 금액은 다운시키려고 정말로 노력해서 만든 제품이에요. 자기 차량을 오래 모신 분들은 딱 달면 아세요? 바로. 아, 틀리구나. 이게 이제 이게 계속 유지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는 몸에 익어버리면 이게 진짜 효과 있는 건가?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럴 때 한번 떼고 한번 <laughs> 타보시면 반나절만 운전하면 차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니까 바보가 되는 느낌이 나요. 와, 내가 이렇게 답답한 거 끌고 다녔었나? 이 정도로.
이거 이씨유에서 지금 이식 다 했겠네요.
시간 십 분, 십오 분 정도 하는 돌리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고요.
예, 이씨 다.
예, 사장님 일부러 그 외곽 가실 때는 일부러 좀 많이도 밟아보세요. 백, 백삼십이든 백사십이든 백사십이든. 그러면 예전에는 이 정도로 막 밟아야 나갔던 차가 좀 덜 밟아도 그만, 금방 백삼십, 백사십이 된다는 얘기죠. 네. 그러니까 엑셀링이 가벼워지니까, 어, 발을 얹어놓고 발가락으로만 살짝 살짝 밟아도 이제 차가 반응을 빨리 하니까 운전이 되게 편해지죠.
저기 좀 밑에 내려가나요?
아, 저 한참 더 내려가야 돼.
아, 예. 일부러 추월도 해보고 하는 게요.
네, 그럼요. 다 해보셔야 돼요. 우리는 다른 동영상처럼 테스트 주행하는데 육십, 팔십 퍼센트만 달리라고 안 합니다. 막, 막 밟아보시기도 하시고요. 순간적으로 막 밟기도 해봐야 돼요. 그래야 차가 다 인식을 하거든요, 또. 사장님 운전하신 습관 그대로 운전했을 때 연비가 좋아져야 진짜 연비가 좋아진 거예요. 지금 나가는 게 아까 전에 이렇게 올라갈 때하고 지금 들어갈 때하고 좀 차가 또 틀려졌어요. 지금 엑셀 다 뛰셔야 돼요. 그죠?
예.
진작 뛰셨죠?
예.
이렇게 그냥 쭉 밀고 나간다고요. 안 떨어지죠. 계기판이 천천히 떨어지잖아요. 이제 요런 것만 해도 연비주행 정말 연비 좀 도움 많이 됩니다. 시내 주행에서도.
가실 때는 에어컨도 한번 끄고 또 한번 해보시고요. 이렇게 저렇게 다 한번 해보시면 효과가 확실히 납니다. 여하튼 사장님 효과 많이 보시고요. 오늘 설치 감사하고요. 뭐 좋아진 거 있거나 뭐 나쁜 거가 있거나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
예.
네, 그러면 저희는 또 뭐가 문제가 되면 또 오시면은 또 위치도 한번 바꿔서 해볼 수도 있는 방법이고요. 똑같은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위치 잘 다시 잡는 거에 따라서 효과가 또 틀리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방문 설치하시게 되면 그런 게 좋습니다. 네, 오늘 설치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